그 불체포 특권 같은 경우는 옛날에 이재명 <laughs> 이재명 의원이, 이재명 대표가 불체포 특권 제한하자 뭐 이렇게 공약까지 했었는데, 네.
네네. 자기가 그 대선 시절에 방송에서 이야기 엄청 많이 했었어요.
네.
나 이거 국회의원 특권 포기하겠다, 포기시키겠다. 그래 놓고 이제 와선 그 특권을 쓰겠다는 거.
음.
이게 정치인은요, 위기 때 배팅을 세게 해야 되거든요.
네.
제가 위기 때 이준석 전 대표를 비판하면서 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무도 눈치 보고 그 난동에 대해서 말 못할 때 제가 이재명 대표 참모나 측근이면 체포동의안 이거 안 하겠다.
음. 네.
내가 연설 나가서 민주당 동료 의원들 제가 법원에서 결백을 증명할 테니 가결해 주십시오 할 겁니다.
그러면 진짜 멋있죠.
그 정도 승부수 던지면 국민의힘도 당황할 거고 이게 판이 바뀔 거예요.
네. 네.
그럼 법원도 영장 신청 보고 저는 그래도 이제 무조건 영장 이제 나갈 거라 보지만 당황하겠죠.
음.
근데 본인이 지인 죄가 많으니까 그 배팅을 못 하는 거예요. 이거 진짜 법원 가면 구속될까 봐.
음. 진짜 앞에 딱 서면은 입장문을 딱 찢으면서 저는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하면서 해야지.
근데 제가 만약 이재명 대표 측근이고 진짜 결백하다 믿으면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그 체포동의안 가부 투표하기 전에 대표 연설 나가서 동료 의원 여러분 저는 결백하니까 법원에서 제 결백을 증명받을 테니까 체포동의안 가결해 주십시오.
네.
저는 국회의원 특권 폐지가 제 소신입니다 하면요. 민주당 정당 지지율 그냥 다음 주에 10% 올라요.
네. 그러면 고민정 의원이 일어나서 눈물 흘리면서 클로즈업 딱 들어가고.
아, 그런 자꾸 정답 알려주면 어떡해.
근데 그걸 못해.
네.
이게 정답인데 그걸 못해. 왜냐면 결백하지 않으니까.
아.
아, 정답을 알려주면 어떡하냐.
지은 죄가 많으니까. 못한다니까 이게 걔네들은.
근데 이게 뭐 이재명 대표의 개인 뭐 본인 공약인 건 뭐 그렇다 치고 불체포 특권이 생기게 된 연혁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헌법상의 규정을 하게 된 것은 어쨌든 우리나라가 독재를 겪었던 나라였고 그 가운데서 의회가 막 행정부에 의해서 그 권한들이 제한되고 권력들이 제한되고 막 의회가 해산되고 이런 경험들이 있었잖아요.
네.
막 의원들 끌려가고 이런 일들이 없어야 된다.
음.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로서 하나하나가 헌법기관의 의원들의 어떤 체포를 막아야 된다라는 정무적인 결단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 이 제헌을 했던 사람들의 그 생각이 있어서 헌법을 만들었던 사람들의 생각이 있는 건데, 제가 지금 이 연혁을 말씀드렸던 것은 뭐냐면 불체포 특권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 이런 의미에서 이런 거대한 민주주의라고 하는 큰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건데, 이재명 대표가 불체포 특권을 사용하는 용처가 어디예요?
네. 음.
부패 혐의잖아요. 부패 혐의.
<laughs> 네.
심지어 의정활동을 하면서 한 것도 아니잖아요.
네.
이재명 대표가 의정활동하면서 한 거랑 아무런 상관이 없는 성남시장 시절에 있었던 개인의 부패 혐의를 가지고 이 고유하고 이 신성한 불체포 특권이라는 걸 남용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음. 네.
그런 의미에서 저는 불체포 특권 자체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재명 대표가 불체포 특권을 활용해서 본인의 개인 부패 혐의를 방탄으로 쓴다?
음.
이거는 저는 야당 대표로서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고 과거에 민주당 당대표 하셨던 분들을 오히려 욕되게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야, 이렇게 얘기를 듣고 나니까 더 궁금해지네. 우리 한번 그 예언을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될까요? 체포동의안은.
아, 부결 100% 부결이에요.
부결은 될 것 같은데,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민주당이 얼마큼 지금 쫄리는 상황인 것 같냐면 뭐 어제 박영선 전 장관, 뭐 그다음에 조응천 의원, 뭐 이 두 분은 원래 항상 다른 목소리를 내는 분들이니까 그러려니 하는데 뭐 공천권 내려놔야 된다, 뭐 개인적으로 대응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 사람들의 목소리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 전에 조정식 의원이 했던 말이 쎄했어요.
네. 네. 음. 네.
조정식 의원이 누구냐면 지금 민주당의 사무총장입니다.
음.
사무총장은 아시다시피 차기 공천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돼요.
네.
모든 실무를 관장하기 때문에. 그럼 이재명 대표가 큰 direction을 주게 되면 사무총장의 실무로서 공천 작업을 다 하게 됩니다. 근데 사무총장인 조정식 의원이 모두 발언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재명 대표에 대한 불체포 특권 뭐 이런 얘기 여러 현안들을 얘기하다가 갑자기 느닷없이 공천권 얘기를 꺼내요.
음. 음?
시스템 공천을 할 거고 뭐 민주당의 공천 시스템이 어떻게 잘 갖춰져 있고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음.
나는 왜 이렇게 뜬금없이 공천 얘기를 하느냐 이 생각을 하다가 문득 든 생각은 아, 조정식 의원이 표단속하는구나. 비명계 의원들이 왠지 여기서 이거 가결시킬 것 같으니까 야, 이재명이 어차피 2024년 공천 할 거니까 나 가결시키지 말고 좀 그 부결시켜가지고 우리 좀 대응을 하자.
음. 아. 아.
사무총장이 이 얘기를 꺼냈다는 거는 굉장히 정치적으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음.
예.
야.